안녕하세요. 성우 디도의 DDos ASMR입니다. 이 컨텐츠는 사츠시님 그리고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예, 디도예요. <laughs> 아, 오랜만에 이렇게 ASMR로 인사를 드리네요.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오죠. 네, 뭐 밀당을 하려고 하는 게 또 뭐 감질만 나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본의 아니게 이렇게 네, 여러분들을 <laughs> 애간장을 태우게 한 것 같아 죄송합니다. 네, 어떻게 다들 별일 없으셨죠? 저는 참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 가장 기억에 남고 인상 깊었던 일을 꼽으라면 가장 최근에 했었던 바로 우리 동훈이 형 경태와 함께 했던 합동정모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새삼 이번 정모에서 느꼈던 건 참 제가 능력에 맞지 않게 정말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지 않나. 네, 그래서 더더욱 더 여러분들께 잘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에 만났던 분들, 처음 뵀던 분들도 있고 또 이름은 알고 있었지만 이제 얼굴은 처음 익혔던 분들도 있고 참 많은 분들을 여러분들 만났었는데요. 제가 앞으로 참 성우 생활하면서 또 이런 일이 언제 있을까 하는 그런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ASMR은 바로 주제가 여러분들의 사랑 그리고 별입니다. 이번 이제 많은 분들께서 주셨던 선물 중에 알퐁스 도데의 별이라는 책을 선물해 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번 ASMR의 소재로 쓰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은 바로 알퐁스 도데의 별이라는 작품을 낭독하려고 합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럼 3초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도데 단편선 별, 알퐁스 도데 지음, 더 클래식.
그녀가 내 어깨에 기댔습니다. 날이 밝아 하늘의 별이 희미해질 때까지 그녀는 그렇게 가만히 있었습니다. 순간 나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 별들 중 가장 아름답고 반짝이는 별 하나가 길을 잃고 내 어깨에 기대 잠든 것이라고. 별. 프로방스 지방 어느 목동의 이야기. 리보롱산에서 양들을 지키고 있던 시절, 나는 몇 주 동안 사람 구경이라고 못한 채 사냥개 라브리와 양떼들만 데리고 방목지에서 홀로 지내야 했습니다. 가끔씩 몽드리드 산에 칩거하던 사람이 약초를 캐러 가는 모습이나 피에몽에 숯 굽는 사람의 검은 얼굴을 볼 수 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혼자 생활하는 것에 익숙해져 말을 잃어버린 순박한 그 사람들은 대화의 재미를 잃어버린 지 오래고 아랫마을과 도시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도 아는 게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보름마다 농장에서 보름치의 식량을 싣고 오솔길을 따라 올라오는 노새의 방울소리와 함께 농장 꼬마의 신이 난 얼굴이나 늙은 노라드 아주머니의 갈색 머리가 조금씩 언덕 위로 나타나는 걸 보는 것이 나에게는 가장 큰 낙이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아랫마을 세레나 결혼 소식을 이야기해달라고 조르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내 관심을 끈 것은 주인집의 스테파네트 아가씨가 어떻게 지내는지에 관해서였습니다. 스테파네트는 근처 마을에서 가장 예뻤습니다. 나는 큰 관심 없는 척하면서도 그녀가 무도회나 잔치에 참석했는지 새로운 연인이 나타나진 않았는지 알아보곤 했습니다. 가난한 산골 목동이 그런 것들을 알아서 무엇하냐고 묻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나는 이제 20살이고 스테파네트는 내가 태어나서 보았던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말이죠.
그러던 어느 일요일이었습니다. 그날도 나는 보름치의 식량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늦게까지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오전에는 대미사 때문에 늦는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정오가 되자 세찬 소나기가 내렸고 나는 길 상태가 좋지 않아 노새들이 출발하지 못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오후 3시쯤 되자 마침내 하늘이 다시 맑아지고 산이 햇빛으로 반짝였습니다. 그리고 나뭇잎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와 냇물이 넘치는 소리를 뚫고 부활절의 종소리처럼 명랑하고 활기찬 노새의 방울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노새를 이끌고 온 사람은 농장 꼬마도 노라드 아주머니도 아니었답니다. 누구였을까요? 그 사람은 바로 바로 우리 아가씨였답니다. 버들가지로 만든 바구니들 사이에 아가씨가 허리를 곧게 펴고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산바람과 소나기로 날이 서늘해지는 바람에 그녀의 얼굴도 붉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농장 꼬마는 병이 났고 노라드 아주머니는 휴가를 받아 자식들의 집에 갔다고 했습니다. 아름다운 스테파네트가 노새에 내리면서 그렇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자신은 길을 잃는 바람에 늦고 말았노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녀의 꽃장식 리본과 레이스가 달린 화려한 치마는 덤불 속을 헤맸다기보다는 무도회에 갔다 오느라고 늦는 것만 같았습니다. 아, 어찌나 귀여웠던지 그녀를 아무리 쳐다보아도 내 눈은 싫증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여태껏 이렇게 가까이에서 그녀를 본 적은 없었습니다. 겨우내 양들과 함께 평지에 머무는 동안에는 내가 저녁을 먹으러 농장으로 돌아와도 그녀는 여전히 옷을 차려입고 하인들과는 거의 말을 하지 않은 채 도도하게 거실을 지나치곤 했는데 지금 그녀가 오직 나를 위해 이곳에 와 있는 겁니다. 내가 어찌 허둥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스테파네트는 바구니에서 식량을 꺼내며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쁜 나들이용 치마가 더럽혀지지 않게 살짝 들어올리며 그녀는 내가 평소 잠을 자는 곳을 구경하고 싶다며 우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밀집 위에 양가죽을 깐 침대와 벽에 걸린 기다란 외투, 지팡이, 부싯돌 등 모든 것이 그녀에게는 신기하게 보이는 듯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산단 말이지? 가엾기도 해라. 늘 이렇게 혼자 있으면 정말 심심하겠다. 뭘 하면서 지내지? 무슨 생각을 하면서? 나는 당신 생각을 하죠, 아가씨 라고 대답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당황한 나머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걸 알아차렸는지 그녀는 더욱 짓궂은 말로 나를 난처하게 만들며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는 가끔 너를 보러 올라오니? 아마 그녀는 황금 염소이거나 산 꼭대기에서만 뛰어다니는 에스테렐 요정이겠지? 이렇게 말하면서 머리를 뒤로 젖히고 예쁘게 웃은 후에 바삐 돌아가려고 서두르는 그녀의 모습이야말로 에스테렐 요정 같았습니다. 그녀의 방문이야말로 요정의 출현이었죠. 잘 있어, 목동아? 안녕히 가세요, 아가씨. 그렇게 그녀는 빈 바구니들을 가지고 떠났습니다. 그녀가 비탈길 밑으로 사라진 뒤 노새 발굽 아래 구르는 조약돌 소리가 마치 내 심장으로 굴러떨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 소리들을 나는 오래, 아주 오래 듣고 있었습니다. 해가 저물 때까지 나는 그 꿈이 사라질까 두려워 감히 움직이지도 못한 채 잠든 듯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어 깊은 계곡이 어슴푸레해질 무렵 양들이 매해하고 서로 몸을 밀치며 우리 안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였습니다. 갑자기 언덕길에서 누군가 나를 부르는 소리와 함께 곧이어 우리 아가씨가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아까의 명랑한 표정과는 달리 그녀는 물에 흠뻑 젖어 추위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산길 아래쪽에서 폭우를 만나는 바람에 불어난 소르그 강물을 건너려다 그만 물에 빠질 뻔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시간이 너무 늦어버려 아가씨는 도저히 농장으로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지름길이 있다 해도 아가씨 혼자서는 찾을 수 없었고 나는 양떼들 곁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산에서 밤을 보내야 한다는 생각에 그녀는 무척 심란해했습니다. 특히 가족들이 걱정할 거라는 생각 때문에 말이죠. 나는 최대한 그녀를 안심시키려 노력했습니다. 아가씨, <laughs> 7월은 밤이 무척 짧답니다. 잠시 동안만 참으면 돼요. <laughs> 나는 소르그 강물에 흠뻑 젖은 그녀의 옷과 발을 말리기 위해 서둘러 불을 피웠고 그런 뒤 우유와 치즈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가련한 소녀는 몸을 덮이려고도 음식을 먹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에 커다랗게 맺힌 눈물을 보자 나도 그만 울고 싶어졌습니다. 어느덧 밤이 찾아왔습니다. 산등성이에는 태양의 남은 빛마저 사라지고 서쪽 하늘에 뿌연 빛만 남았습니다. 나는 아가씨에게 우리 안으로 들어가 쉬라고 말했습니다. 새로 깐 집 위에 좋은 가죽을 깔아준 뒤 그녀에게 잘 자라는 인사를 하고는 문 밖에 앉았습니다. 연정이 불꽃처럼 핏속에 끓어오르고 있었지만 나쁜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다는 걸 하느님은 아실 겁니다. 한 구석에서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는 양떼들 곁에서 그 어떤 양들보다 귀하고 순결한 우리 아가씨가 나의 보호를 받으며 잠들고 있다는 생각에 내 가슴은 뿌듯하기만 했습니다. 여태껏 이처럼 하늘이 높아 보이고 별들이 빛나 보인 적은 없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갑자기 우리 문이 열리며 아름다운 스테파네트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잠이 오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움직이는 양들 때문에 밀짚이 바스락거리고 꿈꾸는 양들이 매애하는 소리를 내는 바람에 차라리 불 곁에 있는 것이 낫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나는 가지고 있던 양가죽을 그녀의 어깨에 덮어주고 불을 더 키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당신이 만약 아름다운 별들 아래서 밤을 지새운 적이 있다면 모두가 잠든 시간 동안 고독과 침묵 가운데 신비로운 세상이 새로이 눈을 뜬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 순간 샘물은 더욱 맑은 소리로 노래하고 연못에서는 작은 불꽃들이 피어오릅니다. 모든 산의 정령들이 자유롭게 오가는 듯한 공기가 스치는 소리들이 나뭇가지가 자라나고 풀이 돋아나는 소리처럼 들리죠. 낮이 생명체들의 시간이라면 밤은 사물들의 시간입니다. 밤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두려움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우리 아가씨 또한 작은 소리에도 오들오들 떨며 내 곁으로 바싹 몸을 붙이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그 순간 저 아래 반짝이는 연못가로부터 길고도 처량한 울음소리가 우리가 있는 곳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아름다운 유성 하나가 바로 우리 머리 위를 지나 그곳을 향해 떨어졌습니다. 마치 방금 들린 탄식 소리가 빛을 불러낸 것처럼 말입니다. 저게 뭐지? 스테파네트가 낮은 소리로 물었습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영혼이랍니다, 아가씨. 나는 대답하며 성호를 그었습니다. 스테파네트도 나를 따라 성호를 그었습니다. 그러고는 한동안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윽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너희 목동들은 마법을 부린다는데 정말이니? 그럴 리가 있나요, 아가씨? 하지만 우리 목동들은 별들과 가장 가까운 곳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저 아래 들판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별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더 잘 안답니다. 그녀는 여전히 한 손으로 턱을 괴고 양가죽을 어깨에 두른 채 천국의 어린 목자처럼 하늘을 보고 있었습니다.
별이 정말 많구나. 아름답기도 하지. 이렇게 많은 별은 본 적이 없어. 너는 이 별들의 이름을 다 알고 있니? 물론이죠, 아가씨. 보세요. 우리 바로 위에 있는 것이 성자크의 길이에요. 프랑스에서 스페인 쪽으로 곧게 뻗어 있죠. 용감한 샤를마뉴 대제가 사라센 사람들과 전쟁을 벌일 때 갈리시아 성 자크가 그에게 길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길을 놓았대요. 그보다 멀리 네 개의 빛나는 축과 함께 있는 것이 영혼들의 수레예요. 앞에 이끄는 세 개의 별은 세 마리의 동물들이고요. 세 번째 별 아래 바로 곁에 있는 작은 별이 바로 마부랍니다. 그 주위로 별들이 비처럼 쏟아져 내리는 게 보이죠? 그건 하느님이 당신의 집으로 데려가길 원하지 않는 영혼들이랍니다. 그리고 그보다 좀 더 아래 쇠스랑 또는 세 명의 왕이라고 부르는 별이 있죠. 이 별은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시계 역할을 한답니다. 저 별들을 보기만 해도 지금 자정이 지났다는 걸 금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 항상 남쪽에서 빛나는 장드밀랑은 하늘의 횃불이라고도 불러요. 저 별들에 대해서 우리 목동들 사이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어느 날 장드밀랑이 세 명의 왕 그리고 닭장과 함께 친구의 별의 결혼식에 초대를 받았대요. 성질이 급한 닭장이 서둘러 먼저 출발해 위쪽 길로 갔다는군요. 저기 하늘 가장 높은 곳을 보세요. 세 명의 왕은 닭장을 따라잡으려고 아래쪽 길로 가로질러 갔답니다. 그런데 늦잠을 자다가 가장 늦게 떠난 게으른 장드밀랑이 혼자 뒤처지는 바람에 그만 화가 나서 지팡이를 던져서 앞에 별들을 멈춰 세웠대요. 그래서 세 명의 왕을 장드밀랑의 지팡이라고도 부르죠. 하지만 아가씨, 저 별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 다름 아닌 우리 목동의 별이랍니다. 새벽에 양떼들을 내보낼 때나 저녁에 양떼들을 불러들일 때 이 별은 우리를 비춰주죠. 우리는 이 별을 마글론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아름다운 마글론은 프로방스 피에르의 뒤를 따라다니다가 7년마다 만나 그 별과 결혼을 한답니다.
뭐라고? 별들도 결혼을 한다고? <laughs> 그럼요, 아가씨. 내가 아가씨에게 별들의 결혼이 어떤 건지 설명하려고 했을 때 서늘하고 부드러운 무엇이 내 어깨에 가볍게 내려앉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졸음으로 머리가 무거워진 그녀가 리본과 레이스, 구불구불한 머릿결을 내 어깨에 기댄 것입니다. 날이 밝아 하늘의 별들이 희미해질 때까지 그녀는 그렇게 가만히 있었습니다. 잠든 그녀를 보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작은 떨림이 있었지만 아름다운 생각밖에는 준 적이 없는 맑은 밤이 나를 경건하게 지켜주었습니다. 우리 주위로는 거대한 한 무리의 양떼들처럼 별들이 조용히 행진하고 있었습니다. 순간 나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 별들 중 가장 아름답고 반짝이는 별 하나가 길을 잃고 내 어깨에 기대 잠든 것이라고.